오늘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책에 보면 대한성서공회에서 제목을 달아놨죠. 6장 전체에 대한 제목을 여리고성이 무너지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 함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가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제일 첫 번째 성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성의 이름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은 성벽이 두껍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벽이 하나가 있고 중간에 한 3m, 4m 정도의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공간, 성벽이 있는 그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고 고고학자들이 그렇게 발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강력한 그런 진을 구축하고 있는 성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려지기로는 한 번도 공략당한 적이 없는 그런 성이다. 혹시 성 겉의 성이 무너질지라도 또 다른 한 성이 있어서 그 성을 공략하기가 무척 어렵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첫 번째 성이 그 여리고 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오늘 여호수아 6장의 말씀을 쭉 보면 몇 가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무장한 자들이 제일 앞에 서고, 그 다음에 제사장 7명이 나팔을 들고 그 뒤를 따라가면서 나팔을 불고, 그 다음에 언약궤가 있고, 그리고 나서 후군이 백성들이 뒤쫓아가는 그런 형태로 하고요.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성을 공격을 해야 되고 사다리를 준비해야 되고 그래야 되겠지만 그런 것 하나 가지지 않도록 하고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대형을 가지고 성을 돌도록 합니다. 그냥 성을 돌게 하는 거죠. 매일 한 바퀴씩 돌게 하는데 6일 동안을 돌게 합니다. 그 6일 동안은 나팔을 불며 제사장이 나팔을 불며 행진을 하고 모든 백성들은 침묵하게 되어 있습니다. 7명의 제사장이 법궤 앞에서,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불면서 행진을 하되 모든 백성은 한마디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7일째 되는 날, 그날만큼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7바퀴를 돌도록 하고 다 돈 다음에 제사장이 양각 나팔을 불면, 길게 불면 여호수아가 외치라고 말할 때, 여호수아가 외치라고 말할 때 백성들이 외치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외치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큰 소리로 외치면 무너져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그냥 소리를 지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외치라고 할 때 외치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또 성벽이 그 말씀대로 무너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벽이 무너지니까 그 성을 공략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바쳐라. 아무것도 손대지 말라. 다시 말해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짐승의 새끼까지라도 다 진멸시켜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은과 금, 동철 기구들은 구별해서 하나님의 곳간에 성막에 다 드릴 것을 명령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전쟁을 처음에 했다고 하는 것이죠. 일반 전쟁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그 다음 전쟁, 조그마한 아이성을 공격할 때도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 성을 공격할 때는 철저하게 어떤 백성들의 힘, 무장한 군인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방식으로 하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일까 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 우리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6장 1절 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이미 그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줬다는 겁니다. 너희들의 수고와 너희들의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넘겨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하나님의 전쟁이요 영적 전쟁이다. 그리고 이미 승리한 전쟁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싸우는 모든 전쟁은 그것이 뭐 교회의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교회 일이든지 간에, 가정의 일이든지 간에, 직장의 일이든지 간에, 사업의 일이든지 간에 결국에는 악한 영과의 싸움, 영적인 전쟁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기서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 세상의 어둠 주관자들, 이것은 뭐 세상 권력자를 의미한다기보다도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결국에는 영적인 싸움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기도와 말씀 가운데 중심이 돼서 해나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가면서 해나가야 되는 그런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자기 지혜와 자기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나갑니다.
우리도 자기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사용하지만 그러나 철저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모든 어떤 영적인 싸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는 모든 영적인 싸움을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 위에서 성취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여리고성의 전쟁의 승리는 단지 이때만의 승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승리인데 그 승리는 철저히 영적인 전쟁이며 영적인 싸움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전서 15장 57절부터 58절 말씀에 근거해서 볼 때 우리가 어떻게 영적 전쟁을 싸워 나가야 될 것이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승리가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결코 헛되지 않은 일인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시작하는 첫 번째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영적 싸움을 시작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고 오늘도 앞으로 나아갈 때 악한 영 사탄 마귀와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요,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언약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사실은 여리고성에 있는 군인들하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철저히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영적 전쟁 승리의 비결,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성을 붙였지요. 그러나 그 영적 승리의 비결은 철저히 언약궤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언약궤가 있고 그 앞에 양각 나팔을 부는 제사장이 있고 그 앞에 군인들이 있고 무장한 군인들이 있고, 그리고 그 언약궤 뒤에는 백성들이 따라서 가면서 이렇게 맨 마지막 날에는 외치는, 그리고 철저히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죠? 만나가 든 항아리가 있습니다. 모세의 십계명 돌판이 있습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지요.
여러분, 만나가 든 항아리는 이것은 믿음을 의미한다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아침에 나가면 그날 하루 먹을 수 있는 만나가 내려오는 거죠. 이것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만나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꼭 하루치만 먹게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나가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소망을 의미합니다. 이 죽은 것 같은 그 나무에서 싹이 나는 거죠. 모세 십계명 돌판은 사랑을 의미합니다. 어떤 율법을 의미한다기보다도 사랑을 의미하죠. 왜냐하면 신약 성경에 와서 이 십계명에 대한 해석을 할 때 이웃사랑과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곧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모든 승리의 비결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뭐냐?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것은 뭐냐? 세상을 이기고 악한 영 사탄 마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말씀에 있는데 그것은 믿음, 소망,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뭐라고 돼 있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항상 있어야 될 것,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있어야 될 것, 그것이 뭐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지요. 이렇게 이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시편 119편 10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따라합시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혹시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하다가 빛이 없는 어둠의 길을 지나갈 때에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나가면 그것이 등이 되고 빛이 되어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말씀이 있어서 주인의 아내가 유혹할 때 이겨낼 수 있었지요. 주인의 아내가 계속해서 유혹할 때 이겨내는 비결이 뭡니까? 단호하게 얘기하죠. 주인이 금합니다. 금한 일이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당신을 범함으로 어떻게 하나님께 득죄하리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나갈 때 어떤 유혹을 물리치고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119편 147편부터 148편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새벽녘에 눈을 떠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새벽녘에 일찍 떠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고 그렇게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새벽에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이 조문도 석사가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유명한 말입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이런 말입니다. 물론 이것은 성경에 나오는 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도가 뭡니까? 우리로 생각을 하면 진리 말씀에 대한 열정입니다. 생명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진리, 깨달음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깨달음이 있으면 만족하다 하는 그런 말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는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주셔야 됩니다. 새 영과 새 마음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늘도 새 마음을, 새 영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와서 말씀을 듣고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등이 되어주시고 걸어가는 길에 빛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승리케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로잡아 주옵소서. 말씀대로, 오늘 들은 말씀대로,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주시고 연약한 우리 육체 가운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셔서 우리의 생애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도록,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의 불을 오늘도 충만충만하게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새벽 주 앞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길을 밝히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